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하우스 재배 덕분에 봄나물을 사계절 즐길 수 있는 좋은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그래도 제철에 맞춰서 먹는 음식들은 우리의 몸과 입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산나물의 제왕 두릅이며 전으로 만들어서 먹어보려 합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두릅은 땅두릅, 개두릅, 참두릅 세 가지 종류가 있으며 오늘 사용하는 두릅은 두릅나무 가지에서 올라온 어린 새순 참두릅입니다. 두릅에는 약한 독성이 있어서 생으로 먹으면 복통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금 한 스푼을 넣습니다. 오늘처럼 크기가 작은 두릅은 손질하지 않고 그대로 데쳐냅니다. 데치는 시간은 굵기에 따라서 1분에서 1분 30초이며 큰 두릅은 2등분 또는 4등분해서 데쳐주시면 됩니다. 흐르는 물이나 얼음물에서 잔여를 빼주고 아랫부분에 받침처럼 보이는 건 잎을 떼주세요. 미리 손질하셔도 되지만 데친 다음 손질하시면 좀 더 편하게 뗄 수 있습니다. 참두릅의 가시는 데치면서 연해지기 때문에 긁어내지 않으셔도 되며 밑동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반죽물이 속까지 들어갈 수 있게 칼집을 내주세요. 이대로 초장에 찍어 드시면 건강해지는 느낌은 덤입니다. 지금처럼 살짝 데쳐서 숙회로 드시는 것이 영양소 파괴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숙회가 질리셨다면 전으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두릅에 부침가루를 골고루 묻히고 그릇을 준비하신 후 계란을 풀어주세요. 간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부침가루를 조금 털어낸 후 계란물을 입혀서 부쳐냅니다. 고소한 기름 냄새가 코를 찌르며 두릅전이 노릇노릇 익어가는 모습을 지켜보자면 머릿속에 막걸리의 잔상이 스쳐 지나가실 겁니다. 간장 소스는 진간장 2스푼, 식초와 설탕, 물을 각각 1스푼 넣고 청양고추와 양파가 있으시다면 썰어 넣습니다. 두릅은 무기질과 비타민, 칼슘이 풍부하며 암이나 당뇨, 각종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봄철에 찾아오는 불청객 춘곤증이나 환절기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봄이 주는 귀한 산나물 두릅으로 초록빛 식탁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